제3바룩서. 이 문서는 챗GPT로 생성한 것입니다. 제3바룩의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을 먼저 들어보시죠. 제3바룩서는 바룩이라는 인물이 경험한 신비로운 하늘 여행을 기록한 고대 문헌입니다. 이 책은 바룩이 여러 하늘을 차례로 올라가며 천사들과 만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심판과 구원의 장면들을 목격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늘에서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며 바룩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하늘에서는 죄를 범한 자들이 처벌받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며 그들의 죄와 벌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이후 하늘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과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모습을 보게 되고 심판과 자비가 함께 작용하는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납니다. 바룩은 이 모든 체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이해하며 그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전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제3바룩서는 신비적이고 예언적인 문체로 쓰여 독자들에게 영적인 깨달음과 회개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 그리고 궁극적인 구원의 약속을 강조하며 믿음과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도록 권면합니다. 오늘날 이 책은 에티오피아 정교회의 성경 정경에 포함되어 있으며 신앙적 영감과 교훈을 주는 중요한 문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3바룩서를 통해 우리는 하늘 세계와 하나님의 뜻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신앙의 길을 새롭게 다짐할 수 있습니다. 1장. 바룩이 말한다. 나는 기드론 강가에 서서 예루살렘의 포로됨을 애통해하며 울고 있었다. 그때 아브리멜렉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구원받은 것을 보았다. 그는 아그리파의 농장에서 있었으며 나는 아름다운 문 앞에 앉아 있었다. 그곳은 성소가 있는 곳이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셔서 내가 본 것을 기록하라 하셨다. 그리하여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 계시를 기록하였다. 2장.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바룩아, 너는 내가 보여줄 것을 보라. 그리하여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늘로 올라갔다. 첫 번째 하늘에 이르렀을 때 나는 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들은 불꽃처럼 빛나는 옷을 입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명령하시어 나를 맞이하게 하셨다. 그들은 나에게 말하였다. 바룩아, 너는 하나님의 종이다. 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곳에 왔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인도하심을 따라 두 번째 하늘로 올라갔다. 3장. 두 번째 하늘에 이르렀을 때 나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광경을 보았다. 그들의 모습은 개와 같은 형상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지은 자들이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곳에 보내어 그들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셨다. 나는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왜 하나님을 거역하였느냐? 너희의 죄로 인해 이 고통을 받게 되었다. 그들은 대답하였다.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였고 그로 인해 이 고통을 받게 되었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고통을 보며 하나님께 기도하였다. 주님, 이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4장. 세 번째 하늘에 이르렀을 때 나는 많은 새들이 모여있는 광경을 보았다. 그들의 모습은 크고 아름다웠으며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 그들은 나에게 말하였다. 바룩아, 너는 하나님의 종이다. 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곳에 왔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인도하심을 따라 네 번째 하늘로 올라갔다. 5장. 네 번째 하늘에서 나는 더욱 놀라운 광경을 보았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고 천사들이 찬양하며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룩아, 네가 본 것들을 사람들에게 전하여 내 뜻을 알리거라. 회개하고 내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구원과 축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셨다. 나는 겸손히 그 명령을 받아들여 기록하였다. 6장. 다섯 번째 하늘에 이르렀을 때 나는 죄인들이 심판받는 장면을 보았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을 행한 자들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기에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자비를 베푸셨다. 나는 주님의 공의와 사랑이 함께 하심을 깊이 깨달았다. 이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전하여 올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권면하는 것이 나의 사명임을 알았다. 7장 마지막 장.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하늘에 도달했을 때 나는 영원한 빛과 평화가 가득한 곳을 보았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악을 물리치시고 의인들에게 영원한 삶을 주실 것을 선언하셨다. 나는 이 신성한 계시를 마음 깊이 새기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모든 이가 평화와 구원을 누리기를 간절히 기도하였다. 바룩의 이 기록이 많은 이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